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음, 지금 그 영상은요, 그 이제 그 뜨개질 했는, 했는데 뜨개질에서 여러분에게 그 내가 보여준다 그랬죠. 그래서 가방, 가방은 핸드폰 들어갈 수 있게끔 했거든요. 그래서 가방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얘기한 대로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내가 손을 예, 이렇게 잡고 있어서 못하는데 가만히 있어봐요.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핸드폰, 핸드폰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고요. 그런 다음에 이게 돈, 돈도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거든요. 돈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돈 이렇게 하고, 음, 이렇게 했죠. 이게 가방 이거 만든 거 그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 드렸죠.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 이렇게 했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이거는 요즘 바캉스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바캉스철은 뭐 세계가 그 여름인 나라가 많으니까 겨울에도 여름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이 바캉스 갈 때 비키니, 비키니 입고 이렇게 그 몸 관리 잘 하시려면 이런 식으로 비키니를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 엉덩이 둘레, 여기 엉덩이 둘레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 같은 식으로 그 저기 드레스 짤 때 같은 식으로 한 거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접은 거예요. 요거 요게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줄여갈 때는요. 줄여갈 때는 이게 하나를 잡아가지고 요거를 이거를 한꺼번에 잡아갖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줄일 때는 쉬워요. 그래서 늘릴 때가 조금 힘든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게 지금 완성은 안 됐지만 이게 완성 거의 돼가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그 피라미드, 피라미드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올라가, 올라갔는데 잠, 잠깐 있, 있으면 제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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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졌어. 어머, 어머. 이게 제가 손에 이거 그 마이크를 잡고 있어서 그렇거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그 저기 뭐냐 <laughs> 사고 나는 것도 재미있잖아요. 그래서 자, 이거는 위에 그 위에 입을 거거든요. 위에 그 브라자 식으로 된 건데 비키니인데 간단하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거를 네모나게 이렇게 했거든요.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네모나게 여기도 같은 식으로요. 그 밑단 해가지고 여기를 요렇게 그 두 군데를 요렇게 잡아주면 되거든요. 끈이거든요. 묶을 끈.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끈 두 양쪽에 요렇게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그 드레스 짜는 식으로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쭉 올라와요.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와서 그 가슴 둘레를 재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해가지고 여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를 그 가만히 있어봐요. 내가 여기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잡아 갖고요. 에, 두 개를 이렇게 잡아 갖고 이렇게 두 개를 잡아 갖고 이렇게 하나 둘 해가지고 여기다가 딱 해가지고 한 곳으로 하나로 보여요? 하나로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이게 두 개니까 두 겹으로 이게 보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세 개. 이런 다음에 요거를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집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집으면 해가지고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쫙 나오면 되거든요. 아, 틀렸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꺼번에 하면서 이렇게 마이크 잡고 이러니까 좀 힘들긴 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쭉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 이게를 그 검정과 빨간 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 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했죠. 그래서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자기식으로 하면 되고요. 여기는 여기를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가운데로 이렇게 딱 이렇게 반, 반을 이렇게 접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가운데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가운데예요. 여기가 가운데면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기 바늘이거든요. 이거 바늘, 이거 바늘 이게 좀 굵직한 거 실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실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짰죠. 짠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실을 두 개, 빨간색하고 까만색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러면 집어넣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가운데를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딱 하면 여기가 이렇게 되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여기는 그 장식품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딱 해가지고 하면 여기가 딱 그 브라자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이렇게 나오면 여기를 이렇게 딱 집어줘요. 여기를, 여기를 딱 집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은 그 여름에 비키니, 비키니하고 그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뻐요. 이렇게 그 드레스하고 이게 하-, 드레스 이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하면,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저기 뭐냐 그 바캉스 갈 때 완전 그 우아하게 보이거든요. 같이 한꺼번에 이렇게 한 거니까 굉장히 우아하거든요. 그래서 우아하게 혼자 그, 그 시간 나는 대로 이 일 끝나고 돌아왔을 때 집에 와서 그 이, 이 영상 보면서 해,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가 그, 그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 수준 높으니까 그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 여러분 식으로 해도 돼요. 그래서 실패와 그, 그거를 반복하면서 이렇게 자꾸 자꾸 하면 에, 그 애기들 것도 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요거 했는데 이거를 막 선물해주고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비키니 이렇게 해가지고 딱 하면 이, 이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게 이리, 이렇게 나왔죠. 여기 요런 식으로 이게 피라미드식으로 이렇게 나오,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피라미드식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이렇게 그 양쪽에 그 앞에 나오거든요. 이쁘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엉성블로 해가지고 그 드레스와 가방과 함께 이렇게 하면 완전 그 우아하면서 사람들이 막 쳐다봐요.
Power off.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그 한번 집에서 운용, 그 운용, 운용 잘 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음, 건강을 위한 그 시장에 가서 이 맛있는 거 이렇게 골라봐 가지고 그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뜨개질은 여러분 운영하시고 집에서 운영하시면 너무너무 그 정신적인 건강도 좋고요. 여러분 그 지금 어려운 시대인데 어려운 시대에 그, 그 뜨개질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 열심히 궁리하시고, 음, 저는 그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어려워도 음, 우리가 헤쳐나갈 길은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용기 가지시고 그 시간 나는 대로 일하고 돌아와 가지고 이렇게 뜨개질도 연습하고, 이게 실패해도 괜찮아요. 실패해도 그 계속 하다 보면은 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늘리면서 그리고 그 생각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는 여러분 잘 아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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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하나 골라 가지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 뜨개질 할 때 사용하는 거 두 개, 두 개 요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바늘, 바늘 이렇게 큰 거 이렇게 요거 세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해가지고 그 한번 이렇게 요즘엔 시장 가도 이런 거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뭐 다이소 가도 있고 여러 군데 그 예, 아마존에서 시켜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존에 들어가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해가지고 집에서 시간 나는 대로, 응? 일하고 돌아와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하, 하시면요, 그 정신적인 건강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편안해지면서 그 몰두하는 거거든요. 그 영, 명상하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일하고 돌아와가지고 아무리 바빠도 그 이거 하거든요. 예, 해가지고 애기, 애기 것도 짜주고, 그리고 뭐 그 남편 것도 해주고, 그리고 뭐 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 완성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거 진짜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앙상블로 여러분 여름, 여름이나 가을이나 겨울이나 이게 봄, 여름, 가을 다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 고를 때 봄, 여름, 가을 할 수 있는 거 실 두 가지 색으로 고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골라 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응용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건강 프로그램으로 하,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시고 용기 내시고 그리고 어, 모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